네, 안녕하세요. 디디입니다. 여기는 지금 학동역 근처에 있는 카페고요. 다름 아니라 제가 친한 친구의 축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백예린의 Antifreeze라는 노래를 축가로 부탁을 했는데 지구의 종말이 와도 너랑 나는 계속 사랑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저 혼자 하는 건 아니고 남자 사람 친구 두 명이랑 해서 총 세 명이 부르게 될 건데 연주를 제가 맡기로 해서 혼성으로 편곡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마침 또 제가 아는 친구 중에 편곡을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랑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유빈이라고 저의 편곡을 도와줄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서도 코러스가 깔리더라. 그냥 여기 세 번째에는 모두가 다 같이.
음. 음.
원곡은 원래 이 부분이 두 번인데 내가 한 번을 더 넣었어. 이제 여기서 댄스 타임인데 이것도 내가 길이 두 배로 늘렸어.
좀, 음.
그리고 애들 노래 부르고 내가 신부를 데리고 나올 거야. 반주 없이 혼자 그 신랑을 바라보며 마지막 이 사비 부분을 부르는 거지.
아, 음. 혹시 키는
응. 보통 남자 마이너스 사나 마이너스 오 하지.
이제 완전 남자 키로 가려면 그렇게 하긴 하는데 다섯 다섯 키 정도?
응, 응,
근데 이제 이게 원래 완전 여자 키잖아요. 완전 남자 키로 하면은 여자가 뭐 진짜 높게 불러질 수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응.
그러니까 같이 한번 불러보고.
어, 나, 나는 높이 못해. 고음 불가야.
근데 이런 노래가 또 이제 여자가 낮게 부르면 아예 뭐 맛이 안 날 수도 있거든요.
어려워? 응, 그치. 그치, 그치. 네, 오늘 드디어 친구 축가 연습하는 날인데 여기 신부님, 제 친구, 네, 필라테스 시소 사장님, 그리고 여기 제 친구 필상이,
안녕하세요. 아니, 아유,
Hi.
여기 신랑 성환 씨, 그리고 모자이크 처리해드려요?
이거 뭐야? 아, 당연하지.
이분은 네, 모자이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미지 관리. 그래.
어, 난 내가 또 이동해서 할 줄 몰랐어.
아니, 그래서 가사 외웠어, 안 외웠어?
아니었어.
왜 안 외웠어?
아니, 누가 요즘에
아니, 내일 외우면 되지.
아, 그,
가사를 외워서 축가하는 사람이 어딨어.
거기 나 거기
요즘에는 가사 안 외워.
그러면 축가할 때 이렇게 가사 보면서 해?
어, 원래.
아니
뭐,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아니 앞에 있잖아 원래.
아니, 축가 해봤어, 안 해봤어?
안 해봤어.
난 축가 네 번째야, 이게 지금 인생에서.
아, 나는 한 번 해봤어. 와서 잠깐 자, 자다 온 거지.
자, 이제 연습하자. 내가 그럴 줄 알고 가사를 뽑아왔어.
안무가 많아?
안무 많아.
아, 나는 안무 못해. 나 알잖아.
나는 율동 정도인 줄 알았는데?
나는 진짜로 못해.
근데 그거야, 그거.
난 이런 것도 잘 못해.
이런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 그럼 쉽냐? 내일 몇 시에 할 거야, 그러면?
내일?
어.
두 시부터 네 시잖아, 원래.
아니, 아니, 그래서 좀 일찍 하기로 했잖아.
아, 그래, 뭐 일찍 해도 돼.
의정.
뭐, 너, 너가 정해.
어.
어.
여기가 신랑 신부야.
나는 그러면 축가 있겠으나 난 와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우리는 저기 뒤에 있는 거야. 뒤에 있어. 하늘에서 비. 오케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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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백, 백 보고, 백 보고.
스탑. 근데 너가 나와서 딱 여기 관객들 보고 하늘에서 비가 내렸어를 해. 내가 여기 나와서 너를 보면 장기자랑 준비하는 거 같아.
어, 얘기해봐봐.
야, 쉬어!
아, 얘기해봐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서봐.
응.
너 파트 뭔지 알지?
몰라. 얘기해줘야 돼.
내가 여기 더블유가 너야.
어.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어.
영화 속에서도 볼 수 없던 여기를 보면서 달려나가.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이제부터 니, 니집 가는, 니집 가는 거.
어, 잘하네.
널까? 너냐?
너냐?
너냐? 너냐?
진짜 쿨 같아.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줄 그런 사람을 찾은 거야.
네, 저는 어제에 이어서 이틀차 연습을 하러 왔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제 너무 늦게 연습을 시작해가지고 많이 못했어요. 그리고 좀 바뀐 부분이 있어가지고 오늘 마지막으로 연습을 하고 이제 결혼식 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태양과 달이 겹치기 전까지는 이해 못 한다는 거네. 영원토록 볼 수 없. 되게 어렵다.
야 속에 모래까지 노는 거야. 그런 사랑을 찾는 거야. 아, 근데 왼발이 더 편할 것 같은데? 사랑을 찾는 거야.
마이크를 이렇게 드릴게요. 울먹여야 돼.
누가?
혜선이가.
우리가?
혜선이가.
혜선이가
어. 일단 절대 안 울적.
볼 때 내가 처음 봤던 눈동자야.
이쪽 아니야?
찾는 거야. 다 했는데?
그치? 야, 우리 이제 안 보고 하고 끝내자. 지금 식장에 도착했어요. 한 시간 미리 도착했습니다. 근데 무선 마이크가 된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안 된다는 연락을 받아가지고 동선을 바꿨거든요. 연습을 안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 혹시 네 시 신부 대기실 어디로 가야 돼요?
네 시 어느 분 신부세요?
너무 예뻐. 나 들어가도 돼?
어, 빨리 와.
안녕하세요. 와, 너 왜 이렇게 커?
십오 센티미터 신었어.
어때요? 기분이?
갈비뼈가 너무 아파요.
갈비뼈가요? 이게 무슨 일이야? 주세요.
손에 든 거 다.
저 주세요.
이제 천천히 들어오실 거예요. 천천히 들어오세요. 어? 자, 우리 신랑 조금만 더 나오시겠습니다. 두 분 다 더 쭉쭉 나오세요.
<laughs> 영상 보고 왔어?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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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박수 하면서 어 하고 긴 세월에 하면서 어, 들어가고.
그다음 이제
나, 나 음이 안 나와. 원래도 안 나오는데.
그냥 망쳐.
아는 사람이 이제 해서 그 쓰던 거를 받는 게 아니고.
그러면 뭐 하자? 넌 여기서 응?
아, 아, 기억이 안 나. 아니, 너무 떨려요. 올라가니까 가사가 생각이 안 나.
괜찮아?
저쪽에서?
저기서 나가는 게 편하잖아.
오케이, 알았어. 저 영상도 제가 만들었어요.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결혼식에 사회를 맡게 된 신부의 오랜 친구
멋있다!
제 인생에 운명처럼 찾아온 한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릴 적 마갈량이었던 소녀는 먼저 다가와 사랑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를 불러보겠습니다. 신부 입장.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아름다운 모습인데요. 하객 여러분께서는 축복의 박수로서 입장이 끝날 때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평범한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아, 떨리네요.
저도요.
함께 하고 있을 테니까. 결혼 축하한다.
합니다. 네, 저희가 축가를 준비했는데 제목이 Antifreeze예요. 해석을 하면 부동액인데
지구에 종말이 와도 지구가 얼어붙어도 춤을 추면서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두 사람을 축복하시면서 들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오래전부터 어느 순간 수 있을 거야.
하늘에선 비가 내렸어.
뼛속까지 다 젖었어. 울 때 너는 내가 처음 봤던 눈동자야.
들이 거울처럼 반짝여 같이
차가웠던 공기 속에 우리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아스팔트 아스팔트 도시 위로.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랑을 찾는 거야.
긴 세월에 변하지 않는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줄 그런 사랑을 찾은 거야.
네, 신랑 신부를 위한 특별한 축가 너무나 잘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너무 떨렸어. 아, 호흡이 여기 떠 있어. 너무 떨렸어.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해. 잘 가. 가지마. 아니야, 잘 가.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결혼식 축가 봤어요? 어땠어요?
나는 연습할 때부터 보고 있었거든. 내 앞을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나를 보, 그 내가, 내가, 나가, 걔가 나한테 아까 섭섭한 게 뭐가 있나? 최근에 무슨 연락을 했지?
아니, 못 봤어, 못 봤어.
근데 몇 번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그래서 그냥 계속 안에 있었거든.
그래서 어땠어요, 축가?
재밌었어.
아니, 나 리허설 할 때 깜짝 놀랐어. 분명 내가 아는 가사거든? 근데 가사가 기억이 안 나. 그냥 새하얘지는 거야.
아, 애썼다. 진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렇게 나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참 애썼고 너무 감동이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언니.
가지마. 뻥이야, 잘 가. 고생했어, 연락해.
결혼 전날 마지막으로 친구 얼굴을 보러 갔는데 친구가 저한테 선물을 해줬더라고요. 오, 귀여운 카드 지갑이랑 헉, 편지가 있네요. 짜라란.
<gasps> 너무 길어. 교복을 입었던 시절부터 질풍노도의 시기를 같이 한 친구. 평생을 그때처럼 하하호호 울고 웃으며 지낼 것 같은 친구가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생활을 시작한다는 게 신기하면서도 너무 기뻤어요. 언제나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길 바라며 행복해 친구야. 아, 나는 언제 하지?